뭐 하는 거예요? 십이만 동. 한 육천오백 원?
십이만 동?
어.
아, 뭐야, 십이만 동이라고?
이게 십칠, 이거 십칠. 할 수 있다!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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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래서 지금 행복해? <laughs> 행복하대, 아빠. 우리 원래 열두 시 오십 분 비행기였는데 이틀 전에 한 시 오십 분으로 바뀌고 두 시 십 분으로 또 바뀌더니 공항 오니까 두 시 삼십 분으로 연착이 됐어요. 아, delay. 언제 출발하니? 안녕. 야, 우리 공항 몇 시에 왔지? 몇 시간 기다렸지 지금? 두 시간밖에 안 기다렸다고? 지금 세 시야. 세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가자, 은서야, 준서야. 뭐야, 난 되게 큰 차인 줄 알았더니. 다 들어가.
차가 너무 조그만 대신.
대신 차가 아름답나요? 그럼 아름다운 춤을 한번 춰주세요. <laughs> 아주 좋아요. 우리 알마리조트 간대, 은서야.
엄마의 조치가 뭐예요?
우리가 오늘 며칠이야? 토, 일, 월 사 일 동안 자는 곳. 수영장이 열두 개래.
우리 집이야?
어, 사 일 동안 우리 집. 수영장이 열두 개래.
와, 그러면 열두 번 가능. 어, 그러면 혹시 잠깐만.
수영장이 열두 개래.
열두 번이면, 아, 잠깐만.
<gasps> 왔다, 다 왔다.
엄마 사, 다도, 다도, 다 왔다!
다 왔다.
예.
아가들, 우리 장을 한번 보러 가볼까? 출발.
네!
Let's, let's go. 우리 뭐 샀죠? 우리, 우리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짜장면, 김라면, 치트.
어, 좋아. 어, 과자는 방에 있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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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살까요? 마땅히 살 게 없어, 근데, 그치?
엄마가 골라하잖아.
엄마가 골라줘?
어, 이거. 아! 엄마가 먹었지 않았나?
음! 뭐? 어, 맞아. 그거 맛있어.
오래밤.
나 키캣 갖고 왔는데, 준서야, 우리.
엄마 이거 오래밤 있어.
고래밥도 있어. 고래밥도 갖고 왔어.
어, 맞다. 내가 바꿔준 진짜 이제.
은서야, 밖에서 우리 버거 먹었을 때가 더 맛있어? 아니면 지금 여기서 진- 진라면 먹는 게 더 맛있어?
이거.
<laughs> 산의 진미가 필요 없어. 그지? 은서 지금 행복해? <laughs> 행복하대, 아빠. 싸게 먹혔어.
행복하면 됐지 뭐.
응. 뽀뽀 한번 해줘.
준서야, 오늘 피자랑 스파게티랑 이거 중에서 뭐가 더 맛있어? 이거? 밖에 나와서 햄버거 먹을까? 짜파게티 먹을까? 짜파게티야? 어서 먹어, 맛있게 먹어. 먹방을 보여줘. 근데 천천히 먹어. 음, 날씨 진짜 좋다.
아니, 엄마 저기 수영장 같은 게 있는데요?
오, 날씨 진짜 좋지, 얘들아. 우리 오늘 수영할 거야. 어허허. 이게 뭐야? 장하시는 고양이랑 이건 뭐지? 어? 길복순으로 하는데? 오호. 공도 가지고 메인 수영장으로 갑니다. 은, 준, 그거 뭐예요?
이거?
어.
엄마가 사준 거 이름은 몰라.
물총이에요.
물총?
네.
Du lịch mà cứ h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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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lại.
여기도 수영장 있고. 어, 저 앞에 바다가 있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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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풀 봐.
풀 예쁘다.
어, 냄새도 좋지, 풀 냄새.
네. 향긋한 냄새가 나는.
향긋한 냄새가 난다고요?
거, 거기서 어디 뭐, 한, 한 걸, 한, 향긋한 냄새가 나는 그게 있는데 이름이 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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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모르겠어. 향긋한 냄새 나는 풀 이름을?
네. 제가 알, 제가 알아볼게요.
어, 알아보고 알려주세요.
네. 태블릿에서만 나오는 건데.
아, 공부할 때 배운 거야?
네. 태블릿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아, 준서 너 그거 같아. 그 귀신 잡는 마리오 걔네들 이름 뭐지? 우리 오락에, 오락기에서 했었던 거.
루이지 메이션이요?
어, 맞아. 그거 메이션, 메이션 그거 들고 있는 것 같아. 그걸로 유령 잡는 것 같아, 윤준서. 한번 해봐. 한번 해, 보여줘봐. 슈슈슈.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거의 다 왔다는, 다 왔다는데 왜 아직도 물이 안 보여? 바다는 물이 없어.
루이지, 루이지 메이션이라고 주- 준서야? 아, 준서야?
근데 물이 매일 전이에요.
루이지 메이션?
네.
저 바다다. 바다 정말 예쁠 것 같지 않아?
맞아요. 근데 아빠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메인 수영장.
매일 산다?
어. 음, 너무 예쁘겠다, 바다. 여기, 부, 여기 지금 잔디에 물 주고 있어. 봐봐. 준서야, 여기 봐. 여기 봐. 물 나오지?
어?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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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진짜 못 나온대?
<laughs> 가자.
진짜 못 나오는데?
그럼 진짜 물 나오지?
엄마도 손, 엄마도 발이 조금 젖었어. 그래서 괜찮아.
아, 괜찮아. 어차피 수영장 갈 거니까요.
맞아요.
응.
다시 다시 따뜻해지려면 수영장에 건너 내릴 거예요. 어디 뭐?
얼른 쫓아가요, 아버지를. 엄청 큰 수영장.
엄마 자, 네?
엄청 큰 수영장 가고 있어요. 벌써 우리 사 분 넘게 걸었어.
바다로 가고 있는데요, 아빠 지금?
거의 다 왔네.
아빠 지금 바다로 가고 있는데요?
그래요? 우리 바닷가를 가나 봐요.
아니야, 난 바닷가 싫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메인 수영장.
어디요, 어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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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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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있다!
어.
와, 여기서 논다는 거였어?
어.
우와.
우와. 신나겠지?
여기서 수영하려면 다른 데에서 노는 것보다 큰 데에서 먼저 노는 게 더 재밌겠다.
음. 뭐라고 그렇게 꽁실꽁실 얘기하는 거예요?
꽁치꽁치 얘기한다고요? 와!
이 여기에요. 오바지.
네?
저 앞으로 가세요.
네.
어디 가요? 오바지. 저기 아빠 저기 있는데요. 오바지, 오바지, 오바지 여기라고 저기라고요.
우와, 여기
아버지가 도망갔어? 그럼 잡으러 가야지, 아버지. 아버지 저기잖아.
네.
저기 왼쪽에. 아, 우리 삼십사네요.
네.
해봐.
됐다!
어, 해봐. 쏴봐. 유. 그래, 이러려고 내가 빅씨에서 사왔다고, 물총을. 우리 학교 갈 때도 그거 가져가자.
들어갈게, 점프할게.
알았어. <laughs> 오, 워터파크.
아빠, 나 이거 물 한 바퀴 필요하고. 아빠, 아빠, 공이 왜 떨어졌어?
들어가. 여기 들어갔나? 아, 나왔어. <laughs> 왜 아무도 모르게 나왔어? 은서는? 은서야! 어, <laughs> 확인해야 돼. <laughs> 재밌대. 자기 저것 좀 타봐. 언제 나오나, 누나?
그래, 그러면 또 카메라 가져가야지.
<laughs> 이게 뭐야? 안 돼! 하지 마! 쟤네 모자를 왜 저렇게 쓰는 거야? 와!
지금이야!
둘이 의지하기 시작했어.
엄마,
어?
좋을 것 같은데.
어, 튜브 없어. 뭐 하는 거예요?
자는 거야?
아니야. 나한테 뭐랬는지 알아? 엄마 왜 자꾸만 뒤로 가요? 앞으로 가세요. <laughs> 이게 십이만 동, 한 육천오백 원?
십이만 동?
어.
아, 뭐 십이만 동이라고?
이게 십칠, 이거 십칠만 동이나 돼. 엄청 비싼 거야. 이거 한 구천 원 되는 거란 말이야. 엄청 조금이야.
응?
이건 삼십사만 오천 동. 이게 얼마냐, 그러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십오, 십오, 십칠, 십칠.
엄마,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만 팔천 원 정도 하나 보네.
엄마, 나 이거 만 팔천 원?
어, 알았어. 오빠, 맛있어요? 잘생긴 오빠. 아, 네요? 어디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네? 대답 좀 해주면 안 돼요?
어디가 잘생겨?
너 얼굴에서 어디가 잘생긴 것 같은데요?
입? 입?
<laughs> 맛있겠다, 윤준서. 엄마 거 안 사왔어?
엄마, 엄마 무슨 맛 제일 좋아해?
응? 나 초코맛.
아,
<laughs>
엄마 손, 손에 이게 묻어있어. 먹, 먹으려다가 여기 묻었어.
어, 괜찮아. 다 먹고 닦으면 돼.
아빠도 좀 사줘줘. 엄마, 여기. 저 지금 먹기만 하고 있는데.
응, 다 먹고 해. 아, 이 초코 되게 싸구려 초코 맛인데? <laughs> 어머머머!
으악, 으악, 으악! 으악!
어떡해요.
왜요? 왜요?
질질 흘려 난리 났어요. 어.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두둥, 두둥둥, 두근.
난 해냈어.
어, 그래. 누나는 해냈어. 옆에를 잘 발라 먹어, 준서야. 회오리처럼.
우리 출발!
두둥, 두둥둥, 두둥.
으악!
실패. <laughs>
수영복이 다, 다, 다 내려갔어.
어, 날씨 정말 좋지. 하늘 봐. 준서야.
날씨도 좋은데 저기 바다 뭐예요?
어. 바다 너무 예쁘지?
쓰레기.
가자.
쓰레기가 너무 많아.
저 쓰레기 아니고 파도야. 하얀 파도라고, 하얀 파도.
하얀 파도는 없다고.
파도가 거품 물면서 온다, 야.
우와.
와, 와, 와.
맞아. 저기 모래, 아니 모래 점점, 우리 모래가 점점 오는.
모래야, 무리가 아니고. 으, 으.
아, 우리, 우리, 저기, 저기가 우리 거야.
응, 쭉쭉쭉 가보자. 준서 일로 데리고 올까? 여기서 자라고? 아빠랑?
아니야.
싫어?
이거는
아, 정말 날씨 끝내준다. 휴. 다시 점프! <laughs>
아자!
자, 할 수 있어! 해봐! 할 수 있다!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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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되겠어.
왜 안 되겠어? 우와! <laughs> 이게 공든탑이 무너진 거지.
괜찮은데?
아직 다 무너지지 않았어.
내가
아야! 파도가 크게 오는데? 괜찮겠어?
아니,
왜?
이쪽, 이쪽만 살아있어.
이쪽 살아있어.
엄마, 나 이제 들어가면 간다, 저기에?
어디에?
저기 파도.
물에? <laughs> 왠지 왠지 강아지들이 자기 꼬리 잡으려고 뛰는 느낌이야, 저것들.
너가 한 번 잡히면.
짠!
엄마, 일로 와봐.
싫어.
맥주를 되게
맥주를 되게 뭐. 어, 보여줘.
거품도 없이 정성껏 따랐네.
어. <laughs> 가득, 가득 따랐어. 준서.
일각형 적는 거?
아, 모두 잘 찍었어요. 이건 소고기죠? 뭐 하는 거예요? 어, 잘하고 있어. 조심해.
따라왔는데 힘들지.
어.
저기 물 쏟으면서 왔어.
밀착 취재. 뭐야? 아, 계란 후라이랑 오믈렛이구나. 어, 난리 났네. 잼, 각종 잼.